이 레일건 지어지는 순간 지옥 온. 울부짖어라 지옥 레일건! <laughs> 마이짱 마이짱! 하이에 가도 나쁜 능력이 아니었는데 진짜 어렵다. 랜능빌 난이도가 너무 높다. 자, 레일건입니다. 관통 어, 레일건. 사형집행포가 화염 데미지로 바뀌고 사거리가 이십이 되고 시야가 사입니다. 즉 앞에를 쏘면은 그 전면으로 쫙 하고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가격이 세 배로 증가합니다. 나 이거 좋은지 잘 모르겠어 능력. 음. 자, 보너스 한 대 받았고요. 사막화. 어, 선조들에 의한 기후변화로 인해서 급격한 사막화는 지금까지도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농장 생산량이 칠십 퍼센트 감소, 목재 생산량이 칠십 퍼센트 감소. 일 일차마다 육 퍼센트씩 회복을 해가지고 십이 일차부터는 더 많이 생산. 어, 이건데, 음, 아, 이것도 초반 성장을 막는 초반 억제형 디버프라 레일건이라는 능력 자체가 초반에 성장을 못하면 못 쓰거든요. 근데 초반 성장을 막아버렸다? 나무 사거든요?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음. 아, 오늘 능력들 왜 그러냐 이거. 어, 맵이 왜 그러지가 아니라 이건, 이건 디버프 능력이지.
Better be good. What do you want now? Yeah.
아, 이건 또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 그럼 이런, 이런 삶을.
Roger that. Yeah.
I present your mayoral
어.
Yes.
candidates.
Sorry, sir. I was cleaning my weapon.
아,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지? 목재 산대? 심지어 목재가 또 없는데.
You again. Are you sure?
음.
Yeah. Okay. Let's do this. Gotcha. Okay.
아, 이거 미치겠는데. 어.
This better be good. What? Gotcha. Oh, here we go again.
이거를 이제 풀어나가기 위해선 제가 뭘 여러 가지를 해야
Yeah.
Great idea, sir.
되는데, 어, 레일건 자체가 무조건 주조소가 나와야만 테크 트리가 좀 형성이 되거든요. 그 주조소가 나올 때까지 성장을 할 수 있을 기반을 마련해서 어느 정도 방어선이 짜지면 어, 그때부터 이제 쓸 수 있는 건데, 일단 첫 번째로 목재 공방을 지을 목재조차도 없어요.
What? What do you want now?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문제야. 목재 공방을 뭘로 짓냐인데, 어,
What?
목재 공방 일단 맵 자체는 위에는 막혀있는 것 같은 느낌은 살짝 나긴 하는데 막혀있나?
You are gonna pay me for this, right? Okay. What? You are gonna pay me for this, right?
여기가 막혀있으면 그나마 희망이 있고, 막혀있네요.
Yeah. Roger that.
그나마 희망이 있네요 그러면.
You again. Gotcha.
Do you need me?
음.
You are gonna pay me for this, right?
레인저 버그가 너무 많아가지고 정확히 어떤 버그를 말하는지를 정확히 지칭을 해주셔야 돼요.
Let me put an arrow in this head. Okay. Gotcha. What?
어.
You are gonna pay me for this, right?
넘쳐나는 버그 중에 어떤 버그?
Oh, more orders.
<laughs> 어떤, 어떤 당신이 아예 말하는 버그는 뭐죠? 음.
음, 그, 그, 말씀해주시면 제가 바로 답변해드려요. 스플래시 버그, 아, 그건 고쳐졌어요.
What? Yeah.
스플래시 공격하는 버그는 고쳐졌고.
You order, you pay.
자, 막간을 이용가지고 여러분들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빼빼로데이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언젠가는 제가 꼭 빼빼로데이 날 뭐 이런 거 만들어드리겠다고 했던 그 날이 드디어 왔습니다. 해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지금 참여하시는 방법은 저기에 있는 느낌 빼빼로 이벤트를 치시면 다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요.
Whatever you say, as long as you mean it. You again. Are you sure?
어, 제가 한 오십 인분 정도의 빼빼로를 만들 예정입니다.
This better be good.
근데 빼빼로가 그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과자에다가 초코를 코팅한 빼빼로가 아니라요.
Great. What? You are gonna pay me for this, right?
빵집에서 빵을 구워가지고 그 빵 위에다가 초코 코팅을 해가지고 위에다 토핑을 뿌려가지고 포장해가지고 보내주는 빼빼로이기 때문에, 에헤, 아시겠죠?
What do you want now? Yeah. A new task. Faster than my bow.
음, 좀 다릅니다.
What do you want now?
음, 그러니 많이들 참여해주세요.
You again. What do you want now?
오십 인분이면은 솔직히 제가 봤을 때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은 거의 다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좀 많이 만들려고 하니까요.
Straight to the heart.
어, 많이들 참가해주시면 좋겠고요. 음, 적어도 만들었는데 남지는 않게, 음, 많이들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아. 자, 어쨌든 성인 되고 빼빼로 받아보는 건 처음이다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어, 저도 빼빼로 이렇게 만드는 거 정말 오랜만이긴 해요. 야, 목재가 없어가지고 발리스타가 안 나오는데 이거 맞아? 아씨, 레일건 지어야 하나? 아, 이거 레일건 지어야 될 것 같은데. 아, 레일건 지어. 일단 레일건 지었어요. 어쩔 수가 없었어.
Better be good. Gotcha. Are you sure?
음, 아, 진짜 어쩔 수가 없었어.
Roger that.
레일건!
Are you sure? Yeah.
레일건!
You again.
음.
Gotcha. A new task. Yeah. Gotcha. I hope you're not wasting my time.
쏴라, 레일건!
Gotcha. Are you sure?
쏴라!
Okay.
레일... 선생님!
Here we go again.
레일건 아군도 맞아요.
Right between the eyes. Let me put in effort.
선생님, 레일건 아군도 맞아요. 이상해요, 이거. 보세요, 이거.
Okay, let's do this. Roger that. Are you sure?
어?
Okay.
아니.
Gotcha.
야, 나, 나, 난 맞으면 안 되잖아. 어? 봐봐, 이거 사선에 서 있으면 나도 맞잖아.
Roger that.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Gotcha. Yeah.
난 왜 맞는데?
Roger that. Great. Are you sure? Okay. Great.
어?
Are you sure? Yeah.
아니, 나는 맞으면 안 되잖아.
Roger that. Okay, let's do this.
<laughs> 그러면 안 되잖아. 야, 그래도 이게 리얼리티 반영이 아니라, 아, 나도 맞네! <laughs> 아, 개똥망!
What?
아, 진짜 게임 너무 힘들다, 오늘.
This better be good.
아니, 나, 나는 맞으면 안 되잖아. 씨. 아무리 현실 반영을 감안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건, 그건 우리가 하나의 약속과도 같은 거잖아요. 제가, 제가 저 레일건에 맞지 않는다라는 건. 음,
You again.
저거 팔면 돈 들어와요. 크크 하길래 팔았는데 생각해보니까 맥시멈 자원 저장량이 있어가지고 돈이 안 들어왔다. 어.
A new task.
너무 힘들다. 어떻게 하면 살아남을 수 있을까? 살아남기 위한 방안을 찾아야 돼. 일단 창고를 먼저 지어야 돼. 자원 저장량이 너무 적어. 그리고 서쪽.
What?
아, 근데 이거 사막화 이거 진짜 너무 빡센 디버프다. 진짜로. 음. 성장이 안 된다. 성장이. 진, 진심 성장이 아예 안 된다.
You again.
이거 조금 많이 빡세다.
No, I'm not pointing any fingers, but I heard somebody around here needs a nail.
음. 어떻게든 살아가고 싶은데 미래가 보인다. 그러니까 초반 성장을 맞게 아이디어가 나온 거인 걸 나도 알기 때문에 후반 가면은 의외로 되게 완전 극한 펌핑 가능해지는 것도 알고 있거든요. 이 능력 자체가. 후반 빌드업용인 것도 알아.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와 어렵다 어렵다 이러고 있는 거야. 근데 능력이 초반에 그 활용을 할 수 있는 능력이면은 주몽의 후예라든지 이런 거면은 솔직히 전혀 문제가 안 될 능력이거든요. 근데 이게 레일건이라서 지금 너무 힘들다 힘들다 하는 거예요. 레일건은 초반에 성장을 해야만 깰 수 있거든. 매콤한데?
Yes, tell me. But be quick.
아직은 날짜가 버틸 수 있어. 좀만 더 버텨봐. 레일건이 나올 때까지만 버텨봐. 근데 레일건 지금 잘 생각해보니까 레일건이요.
What? Roger that. You again.
어떻게 되는 거야?
Bow
나중에 내 벽도 부서지나? 내 벽도 부서지면 안 되지 않나? 음, 벽도 부서지나? 그건 모르겠네. 벽까지 부서지면 좀 음, 빡시긴 한데 이제 슬슬 목재 들어오죠? 음. 서서히 목재는 들어오는 것 같고, 음, 음, 목재 수급량은 살살 나아지고 있다. 자, 여기 앞쪽으로 진출 좀 해줍시다. 그리고 나서 사이드 돌리고, 여기 앞에 올리고, 여기 앞에 벽 좀 짓고. 자, 이렇게 해주면 됐고, 목재 이제 사십 정도까지 올라왔습니다. 음, income만 한번 올리면 될 것 같은데, 육 일차에 income 이천삼백 개. 아, 빡시긴 하다. 나머지 올려가지고 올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돌집부터 빨리 올리자. 어.
They are attacking the colony defenses. Our buildings are being attacked.
음, 네.
They are trying to break through.
많이들 관심 가지고 참여하세요. 음.
They are trying to break into the building.
아, 이거 막아지긴 할 것 같은데 빡빡하다? 가능하겠지? 에이, 설마? 아니겠지? 그치? 겨우 이 정도에 뚫릴 건 아니라고 봐, 그치? 음.
The colony is under attack.
음. 아이고, 감사합니다. 재밌게 꾸준히 봐주시는 게 제가 더 감사하죠. 자, 이 좁은 공간을 좀 진출을 합시다. 왜 나가려고 했냐면 여기 또 목재를 먹으려고 나왔거든요. 근데 오밖에 안 되네? 난 더 줄 줄 알았는데. 이거밖에 안 주네? 친구가 하나 들어갈 만한 자리도 없고. 야, 진짜 미묘하다. 뭘 해도 다 미묘한 자리다, 진짜. 음. 은행. 자, 돌집 좀 올릴게요, 이제. 그리고 레일건, 레일건, 레일건. 무조건 방어 타워를 레일건으로 바꾼다고 생각을 하고 업그레이드를 해보자. 답은 미래는 레일건이야. 알았지? 레일건이 지어질 때까지만 버텨봐. Tech tree 위주로 올리면 되잖아. 어? 이 주조소 올라가면 되는 거잖아, 주조소. 그런 거 아니야? 주조소만 올라가면 모든 게 다 해결이 되고 이 없는 살림살이에 어, 숨통도 트이고 그런 거 아니야? 어이!
자, 남쪽 좀 틀어막겠습니다. 서쪽이 본격적으로 오려는 것 같은데 서쪽 좀 틀어막겠습니다. 이쪽 근처로 밀려왔던 것 같고, 자, 이렇게 해서 막고, 그 다음에 창고 하나 더 지어가지고 부족한 것 좀 채울 준비하고, 여기 아래 이것도 좀 마저 올려서 아래 라인 방어선도 좀 짜놓고, 자, 레일건이 대충 지어질 수 있을 만한 전략적 요충지를 생각을 해야 돼. 여기는 레일건 좋고, 여기 서쪽도 레일건 자리 좋을 것 같고, 음, 얘가 여기 아래로 지어져야겠죠. 그리고 주조소 올라갈 준비하고 돌집 좀 더 올려야 되겠죠? 지금 인컴이 너무 딸리죠? 음. 자, 여기까지. 은행 올라갈 준비. 은행.
Vote for your mayor.
은행 올려서 인컴. 자, 팔 일차. 이제 팔 일차 정도의 본격적인 성장 타이밍이 올 겁니다. 음, 육천. 레일건. 레일건 하면 역시 난 레일건 하면 근데 왜 그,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냐. 음, 노래밖에 생각이 안 나냐. 따단딴따단딴딴따단딴딴따단 따라라라따라따라따라따라. 난 그 오락실에서 열심히 유비터 칠 때, 음, 그 노래 치고 뭐 하고 했던 그런 기억밖에 안 나. 어, 재밌었어, 근데. 가끔씩 오락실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음, 그런 거 보면 참 대단해. 자, 주조소 올라갈 준비해볼까요? <clears throat> 주조소를 근데 어디 올라가야 되냐? 야, 여기 농장 빠져. 여기 주조소 자리야. 농장 너 빠져있어. 예, 오락실 있죠. 아이, 무슨 소리야. 아직 오락실이 있군요라니. 그, 너무 그, 음, 무시하는 거 아닙니까, 오락실? 오락실 당연히 있지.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오락실 없고. 단지 예전 같은 느낌은 아니죠, 오락실이 이제는. 음. 수도권 쪽은 폐점될 수밖에 없는 구조긴 했죠.
Perfect.
그러지 않나? 솔직히 수도권은 그게 그게 시작점 아니었나? 그 뭐야 거기 사당 사당 모펀 문 닫을 때부터가 이제 오락실의 성지인 모펀이 문을 닫음으로써 이 각종 오락실은 더 이상 살아남기 힘들 거다에 대한 어, 암시와도 같았고, 그걸 기점으로 하나둘씩 이제 메인급 오락실들이 문을 닫고 뭐 그런 느낌 아니었습니까? 음, 정인 사태? 정인 사태는 뭐예요? 나, 나 정인 사태가 뭔지 모르. 음. 정인 사태가 뭐예요? 뭐 있음? 정인 오락실? 왜요? 그 정인 오락실이라는 데에서 뭔 일이 있었길래? 음. 나 잘 몰라. 음. 음. 아, 국내 격투 게임의 성지예요, 거기가? 그렇구나. 나는 잘 모르는 게, 솔직히 전 그 방금도 얘기했지만 사당 사당 모펀 말고는 잘 몰라요. 저는 그 뭐야 아까도 얘기했지만 리듬 게임 말고는 다른 게임들은 별로 관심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서. 아, 위에가 또 돌연변이 뛰네. 미치겠네. 뛸 때가 되긴 했는데. 아, 모르겠다. 레일건! 도와줘요, 레일건! 도와줘요, 레일건! 레일건! 와! 야, 묻힌! 좀비가 일렬로 사라진다! 이게 레일건? 이, 이게 레일건? 오, 어. 뭔가 이상한데?
Understood.
레일건 집 안에 있는 이것 좀 부셔봐. 알았으니까.
What?
집 안에, 집 안에 좀 잡아봐. 집 안에. 레일건! 야, 야, 미, 야, 레일건 이거 미친 거 아니야?
All right.
어.
Tell me.
야, 뭐야 이거 레일건 왜 이래 이거? 왜 다 부셔?
Sir.
선생님 레일건 이상해요. 레일건 진짜 이상해요. 아, 이상하다니까? 아, 내가 진짜 이상해서 하는 얘기야. 얘 이상해. 어, 야, 이거 좀 <clears throat> 고장난 거 아니야 기계? 응. 아니, 야, 부시면 안 되는 것도 부시는데 얘? 맞아 이거?
뭐, 뭐야? 뭐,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일단 이거 레일건. 음. 자, 레일건 일해봐. 일해봐. 알았으니까 일단 해봐. 떠봐. 아, 기가 막히네. 여기 좁은 공간 들어오는 거 다 뒤져버리네. 근데 벽이 없어지네요. 어, 여기 오는 거 다 죽죠? 정신 못 차리죠? 근데 좀 그렇다? 어, 좀 좋은지 잘 모르겠어. 좋은 건가? 아이씨, 이거 지어야 돼? 아, 이거 지, 지, 이거, 이거, 이거 맞나? 음. 아니, 이거 뭐, 마, 맞아, 이거? 레일건 쏘, 쏘냐? 두악! 마, 마, 맞는 건가? 아니, 보면은 레일건이 어마어마하긴 한데, 근데 아군 타워도 부숴줘가지고, 아니, 저 발리스타는 누가 막냐고. 아니, 발리스타를 누가 막는 게 아니라, 야, 이거 돌연변이 누가 막냐고, 돌연변이는. 그러니까 알았으니까 돌연변이 누가 막는 건데. 어? 아, 좋다면 좋고 나쁘다면 나쁘고 잘 모르겠네요, 지금 솔직히 레일건. 어, 하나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건 그 세긴 오지게 셉니다. 진심. 예, 오, 오지게 세요 진짜. 뭐 더 말할 것도 없어. 말해 뭐해. 그냥 미쳤어. 미쳤다라는 말밖에 표현이 안 됩니다, 레일건. 음. 예, 진짜 미쳤습니다. 어. 레일건의 장점, 미쳤습니다. 단점, 미쳤습니다. 단점도 똑같아. 단점도 미쳤어. 다른 의미로 미쳤어. 얜 아군이 아니야. 어. 난, 난 이 친구가 뭐 하는 친구인지 잘 모르겠어. 맨 앞에 일렬만 레일건으로 바꿔주면은 오질 것 같긴 합니다. 뒤에 발리스타 몇 개 껴주고. 이런 데 라인. 이런 느낌? 음, 여기 앞에 레일건 자리 벌써 정해졌죠? 야, 저, 저 지금 이 자리 있잖아, 이거, 이거. 지금 이 발리스타가 레일건이 되는 순간 게임 끝나는 거야. 왔다. 북쪽 이제 끝났다. 북쪽 끝. 북쪽 준비 끝. 레일건 on. 기름 좀 팔아봐. 벽은 노쓸모 아니냐고요? 아니야, 있어야 돼, 그래도. 벽이 당장 없으면 이거 못 버텨요. 레일건 on.
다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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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라라락 다라락 다라락 다라락. 깃빨리 있어야 돼. 발리스타 무조건 하이레벨. 나머지만 잡아야 돼. 아, 이거 먹어야겠지? 철이 지금 제일 메인인 것 같은데? 철만 있으면 어떻게든 되는 분위기인데? 음. 레일건이 좀 많이 비싸요. 삼천육백 원에 철 육십이랑 석유 삼십이에요. 레일건이 너무 비싸서 지금 허리가 휠 것 같아요. 레일건만 좀 싸지면은 살림살림 많이 나아질 것 같아요. 자, 돌집 좀 올려가지고 일단 레일건을 먹여 살릴 자금을 먼저 마련을 해봐. 그러면 어떻게 열두 시 어떻게 돼 있어? 와, 근데 열두 시 미쳤다. 막는 거 봐라, 열두 시. 이거 뭐 열두 시 이거 숨 쉬겠냐 이거? 괜찮아 열두 시? 쫙. <laughs> 아, 근데 문제는 자이언트 어떻게 잡냐? 레일건? 음. 어...
You are gonna pay me for this, right? You again. Roger that.
자원 먹방 얘기하셨는데요.
Yes.
레인저가 자원 먹으러 밖에 나갔다가 죽을 것 같은데요?
Great. Are you sure? Great. You call that?
레일건이 쏘는 거 오사격으로 죽을 것 같아가지고.
And okay. Gotcha. Great. Gotcha.
그리고 생각보다 그 집이 안 부서졌는데요?
You call that? And roger that. I hope you're not wasting my time.
어.
Great.
아!
Our forces are in danger.
어, 미안하다. 아, 레인저야 미안하다. 왠지 그렇게 될 것만 같았는데 그렇게 됐다. 미안하다. 날 용서해라. 그렇게 될 거라는 걸 알고도 말릴 수 없었던 날 용서해라. 하지만 네가 앞으로 가지 않으면 어쩔 수 없었어. 아, 이게 인컴 때문에 집을 오지게 지어야 되긴 함. 집 이렇게 짜이짜이 짜잘짜잘하게 안 들어가면 인컴 터져가지고 계속 들어가긴 해야 될 듯. 어. 이 레일건 지어지는 순간 지옥 온. 울부짖어라. <laughs> 울부짖어라 지옥 레일건. <laughs> 그런 느낌인가? 딱 그 자리가 있어요. 막아야 되는 자리가. 그 자리 라인만 잘 막으면 어떻게든 막는 분위기인데, 내가 봤을 땐 지금 이거 자이언트 때문에 뚫릴 것 같긴 해요. 자이언트 때문에. 은근히 은근히 자이언트 한 마리씩 들어올 때마다, 돌연변이 들어올 때마다 일반 좀비들은 그래도 걔네들이 생각보다 버티면서 때리는 딜이 아파가지고 발리스타를 그래서 열심히 짓고 있는 건데 발리스타만으로는 해결이 안 될 것 같은 기분이긴 해. 나 자이언트.
그거만 막으면 어떻게든 될 것 같은데. 의외로 집은 많이 때려야 돼가지고 조금 많이 부족하네. 음.
They are trying to break through.
초비는 대신에 오면서 같이 맞으니까 뭐 막을만 하다고 치는데, 자이언트를 막기 위해서는 결국 이게 앞에 이렇게 테슬라도 짓고 벽을 더 두껍게 짓고 그래야 되는데, 벽을 두껍게 지으면 사지포가 일을 못하잖아. 음. 애매하네. 이런데 보면은 딜은 확실하거든? 근데 무조건 자이언트한테 뚫릴까 근데. 알면서도 뭔가를 할 수 있는 게 없어. 음. 결국은 레일건이 하는 일은 너무 적을 것 같은데. 일단 최대한 열심히 지원을 보겠습니다. 할 수 있는 최대한을 노려는 볼게요. 에너지도 오지게 먹네요. 뭐 한 것도 없는데 에너지가 갑자기 더 달랐네? 음. 자, 마지막 웨이브가 오고요. 어떻게 될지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저는 레일건이 얼마나 일을 잘할지를 모르겠어요. 이런데 보면은 여기 뒤에까지 다 맞을 것 같긴 한데. 자, 자이언트가 왔고요. 언트가 확실히 사십 퍼센트 벌써 때리죠? 이런데 돌연변이하고. 내가 이게, 이게 걱정됐던 거거든. 이런 식으로 뭐 돌연변이는 잡았다 치고, 위쪽이 언트가 워낙 많이 오는데 여기 라인이 버텨지냐가 문제인 거거든. 음. 무조건 다 하이레벨로 바꿔야죠. 언트만 때려라 그거야 나는. 알리스타가. 음, 언트가, 언트만 잡아주면 나머지는 어떻게든 되지 않겠냐라는 게 내 지금 생각인데, 여기 위에가 아니나 다를까 언트가 다 뚫고 들어오네. 근데 언트를 못 막아 이거. 예. 아무리 레일건이 좋아도 봐봐, 일반 좀비들은 진짜 잘 잡는데 언트가 결국 뚫고 들어오는 거야. 여기 우측도 레일건이 레일건 부시네. <laughs> 팀킬 오지네. 음.
패배.
음... 어... 레일건은 못 쓰겠네요. 쓸 수가 없네요. 팀킬을 없애면은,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가능만 하면은 그걸로 바꿔야 될 듯? 한 발 쏘는데, 한 발 쏘는데 시간 오래 걸리고 데미지를 진짜 개세게 만들고 사거리도 제법 길게 만드는 거야. 대신에 한 발 쏘는데 뭐 엄청 오래 걸리는. 전력 다 잡아먹어야 된다고요? 전력은 올리면 되죠. 전력 한 막 오, 한, 한 사백으로 올리면 되죠. 근데 그 레일건이 일렬로 뒤지는 게 아니라 포나 미사일 같은 개념인데 라고 얘기하면요. 그렇게 따지면은 그 저기 일본, 일본 가셔가지고요. 일본의 그 초전자포 제작자분 계시거든요. 그분한테 먼저 따지고 와주실래요? 그 우리나라의 레일건의 개념을 다 무너뜨린 게 그분이시거든요. 아마 대부분 레일건 하면은 그 손가락에서 그 이거 동전 탕 튕기면은 이거 슈 나가는 거 이걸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더 많거든요. 그래서 거기부터 따지시고 오셔야 돼요. 음. 우리나라의 레일건의 인식을 바꾼 곳은 그곳이다.